일단은 술을 안 마시던 사람들이 막 폭주를 해요.
네.
폭주를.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병명이 안 나와요. 그리고 눈에 초점이 없어요. 이분들은 거의가. 일단 잠을 안 자요. 그리고 거의 폭식을 많이 합니다. 한 번에.
음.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별난무녀 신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맞아요. 날씨가 어우 정말로 너무 더워요. 폭염 속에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 그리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선생님께서 구군위원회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물난리가 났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요번에 물난리가 이백 년 만에 이렇게 폭우가 음, 너무 이렇게 쏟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놀랐습니다.
어, 비 피해 이제 보신 분들도 빨리 수해복구가 잘 되시길 또 이렇게 기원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들고 온 주제는 이제 사람이 귀신이 붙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을까요?
네. 아, 사람이 귀신에 붙었을 때, 빙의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
네.
네, 있죠. 당연히 물론 있죠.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통 이제 유튜브들 좀 많이 보시고 그러잖아요. 여러 선생님들이 말한 것처럼, 어, 내가 빙의가 이제 뭐 귀신이 붙으면은 내가 몸이 아픈 거는 기본으로 들어가요. 기본으로 들어가지만은 일단은 술을 안 마시던 사람들이 막 폭주를 해요.
네.
폭주를.
아, 갑자기.
네, 갑자기 폭주를. 근데 폭주를 하는데도 다음날 아프지도 않아.
음.
정말 숙취에 막 쪄, 막 숙취에 힘들어하지도 않고.
아, 오히려요?
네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폭주를 하고 나도 모르는 헛소리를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수면 장애가 있어요. 이 사람들 자지도 않아. <laughs> 정말 잠, 잠자지도 않아요. 이게 빙의가 되면은 잠도 안 자. 정말로 밤에 폭주를 하고 잠도 안 자고, 어, 자꾸 이제 옆에 사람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씀씀이들도 굉장히 커져요. 집에 쓸데기 없는 물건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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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를 하는 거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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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쟁겨놔.
음.
왜 귀신들이 왜 우리가 배가 고프잖아. 배가 고프니까 막 뭐 이렇게 쟁겨놓듯이 내 뭐 밥을 못 먹었던 거, 이 음식, 음식 욕심들이 엄청 낮아요.
네.
이분들 거의 보면은 거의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제가 봤던 빙의 되셨던 분들이 거의 다 그러셨었거든요. 보면은 씀씀이들도 갑자기 안 사던 거 굳이 필요가 없는데도 막 이렇게 쟁겨놓는 그런 버릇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술, 술, 술을 그렇게 먹어요. 술을 먹고 어, 마치 내가 뭐 신들린 거 마냥, 내가 아는 거 마냥, 너의 미래를 아는 거 마냥 막 이상한 소리를 막 떠, 떠든단 말이야.
음.
근데 이게 빙의와 이게 또 잘못 보면은 이걸 또 신병이라고 또, 어, 어, 좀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어, 제자님들이나 무당 선생님들이 이제 대신 얼마 안 된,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이런 분들을 보면은 너 신병이야 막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아.
이게 빙의랑 신병이랑 또 잘 차이가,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걸 구분 못하고 신내림 굿을 받게 되면 비, 어,
음. 네, 맞아요. 허주, 허주잖아요. 그럼 그분들은 결국에 이 제작기를 끝까지 가지도 못해. 계속 잡기에 이렇게 휩쓸려서만 사는 거지.
음.
어, 정말로. 허주도 한 삼 년은 불러, 불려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네.
근데 그분들이 삼 년까지 가면 다행이지. 정말로.
응, 정말로. 이래서 사람 한 명의 인생을 갖다 와장창 이렇게, 어, 무너뜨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이런 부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정말로. 음.
어, 어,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몸이 아프다 말씀해 주셨는데 좀 특정 부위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병원에 가면 병명이 안 나와요. 몸이 무겁고, 어, 몸이 굉장히 무거워요. 뭐 물 먹은 손마냥 몸도 굉장히 무겁고 자꾸 나태해지고, 나태해지면서 이 밤만 되면 썽썽해져.
음,
이게 밤만 되면 굉장히 활달해지고요.
그,
밤만 되면 굉장히 썽썽해지고요. 낮에 되면 굉장히 또 무기력해져 있고요. 음, 그리고 어디가 아프다고 딱히 찝지를 못해요.
음,
보통 뭐 현기증, 어지러움, 뭐 이런 걸로도 막 두통 이런 이런 걸로도 굉장히 많이 시달려 하시거든요. 두통으로. 음, 내 정신이 돌아와 있을 때는 어, 정말로 이게 숙취가 아니라 정말로.
어,
음.
그리고 또 술은 또 폭주하고,
어우, 말도 못해요, 이분들.
그, 예, 그니까요.
그렇다고 취하지도 않아. 맨정신이야, 정말로. 어, 힘도 엄청나게 세져요, 정말로. 제가 빙의, 이게 치료를 많이 이렇게 해봤는데요. 빙의 되신 분들 내가 가서 이제 뭐 퇴마도 많이 하고 그랬지만은 정말로 힘이 엄청나세요, 이분들. 음, 술을 안 먹어도 힘이 엄, 어마어마해.
음,
정말 요만한 애긴데도 힘이 진짜 남자 어른 못지않게 힘이 정말 세진답니다.
어, 그럼 또 이 겉모습만 보고도 선생님께서는 아, 저 사람 좀 빙의된 것 같은데? 이렇게 느낄 수 있는 포인트도 있을까요?
어, 그분들은 기운이 틀려요. 정말로 기운이 틀려요. 그리고 눈에 초점이 없어요.
아,
이분들은 거의가. 음, 거의 대부분 보면 눈에 초점이 없습니다. 네.
음, 막, 뭐, 낯빛이 어둡고 막 이런 것보다도 우선은 초점이 없는 게 가장 크게.
네, 눈에 초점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일반 사람이 봐도 눈에 초점이 없어. 이건 알아. 그 쟤 술을 먹었나? 잠을 못 자서 저러나? 이렇게 착각을 할 정도로 이렇게 눈에 초점이 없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좀 일반인도 이렇게 느낄 수는 있지만 이제 선생님은 이제 아, 이게 이 사람 빙의 됐구나.
네, 느낄 수 있어요. 음. 네, 맞아요. 근데 또 이게 또 정신병도, 이게 정신병하고도 또 같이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정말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이 길을 수행을 해오신 선생님들이라면 대번에 이렇게 딱 잡아갖고 이걸 바로 잡아줄 수가 있지만 정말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된 애동이 분들 있잖아요. 제가 애동이 선생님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음, 아직까지 내가 수행이 다 끝나지가 않았는데 최소 십 년 밑으로는 이거 잡아내기 굉장히 힘듭니다. 네.
음, 그럼 이제 선생님께서 또 이 영상을 많이 보는 시청자들이 있잖아요.
네.
딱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빙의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정의가 있을까요?
일단 잠을 안 자요.
좀 의심해 볼 만한.
네, 일단 잠을 안 자요.
어,
그리고 거의 폭식을 많이 합니다. 한 번에. 폭식을 많이 하고 씀씀이가 없던 사람이 씀씀이가 굉장히 헤퍼져요.
음,
굉장히 헤퍼지고 그 다음에 안 마시던 술을 그렇게 마십니다. 거의 대부분들이.
어,
어, 아, 술을 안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 담배나 음주나 흡연 이걸 안 하시던 분이 음주나 흡연을 갑작스럽게 많이 한다.
조금 한번 생각.
아, 원래 하던 분이 아니라 아예 일체 안 하던 분들도, 오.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안 하시면서도 빙의가 되신 분들도 있어요. 그거 거기서 봤을 적에는 정말로 내가 폭, 폭식을 많이 한다. 그 다음에 씀씀이가 갑자기 확 해퍼진다. 어, 그리고 안 하던 행동들. 어린 사람이면은 어, 내가 어른스럽게 행동을 한다든가, 이런, 아니면은 어른인데 내가 아이처럼 행동을 한다든가, 나 아닌, 또 다른 나 아닌 행동들을 한다. 요럴 때는 살짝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런 증상들이 이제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으면은 한 번쯤은 이제 선생님에게 상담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방법인 거네요.
네. 네, 맞아요. 가까운 무슨 선생님네 집에 가갖고 이렇게 상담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오랜 경력에 수행을 하신 선생님 댁으로 찾아가셔야 돼요. 근데 그렇게 가셔야지만 이게 정신병인지 정말로 빙의가 돼서 하는지 그 선생님들이 정말로 잘 판가름을 해주실 거거든요. 저도 이렇게 빙의를 의심하셔갖고 이렇게 데리고 오신 분들이 있는데, 어, 다 오신 분들이 백 퍼센트가 다 빙의가 아니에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정말 조현병처럼 이렇게 증상들이 이렇게 나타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제가 병원으로 보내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어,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잘못된 정말 신내림이 생기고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정말 그런 부분에서 잘못된 신내림이 생긴다든가 잘못된 테마로 인해서 어, 내가 또 아까운 목숨을 또 잃게 된다거나 굉장히 무섭습니다.
음.
이거는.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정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